안녕하세요. 쓰리디 펜 장인, 아, 아니 쓰리디 애니메이션 장인 션킴입니다. 오늘은 제가 구 주 전에 픽사도 재택근무에 돌입했다고 커뮤니티란에 글을 남기자 그렇게 무거운 파일들을 어떻게 집 컴퓨터로 돌릴 수 있냐, 회사 워크스테이션을 가지고 가는 거냐 라고 물어보시는 분들이 계셔서 그거에 대한 대답 겸 제 재택근무 환경에 대해서도 공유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사용하고 있는 아이템 하나하나 간략하게 살펴보고 혹시 관심 있으신 분들을 위해 제가 구입한 링크도 아래 남겨놓겠습니다. 재택근무하면 쉬고 싶을 때 쉬고 일하고 싶을 때 일하면 되는 거 아니냐 라고 하시는 분들이 계실 것 같은데, 줌을 이용한 화상회의가 하루에 적을 땐 한 개, 많을 때는 다섯 개까지 잡힐 때도 있어서 은근히 근무 시간에는 내내 컴퓨터 앞에 머물러야 하는 것 같습니다. 이왕 이렇게 된 거 아침부터 일을 시작해 전 딱 오후 다섯 시 반 정도가 되면 회사 컴퓨터는 꺼버립니다. 재택근무 때 내 일상이 망가지지 않으려면 루틴을 잘 정해서 규칙적인 생활하는 게 가장 중요한 것 같습니다. 아, 물론 회사 컴퓨터를 끄더라도 늦은 밤까지 바로 이 옆에 있는 맥북으로 책 번역 작업이나 유튜브 작업을 거의 주 칠 일 하고 있기 때문에 이 책상에서 보내는 절대적인 시간이 엄청나긴 한 것 같네요. 그럼 재택근무 아이템을 하나씩 살펴볼까요? 사실 픽사는 모든 직원 자리에 컴퓨터가 없습니다. 바로 이 녀석, 제로 클라이언트라 불리우는 이 작은 기계만 자기 자리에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모든 소프트웨어, 데이터 등은 픽사 내에 위치한 거대한 서버에 위치해 있고, 이 제로 클라이언트라는 녀석을 통해 그 데이터를 받아오고 저도 서버 쪽으로 데이터를 보내는 것이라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빠른 인터넷 스피드만 있으면 얼마든지 재택근무가 가능한 것입니다. 물론 그 빠른의 기준점은 정말 아주 아주 빠른 인터넷이어야 하기 때문에 와이파이로는 불가능하고 이렇게 줄줄이 랜선을 연결해서 사용해야 합니다. 그리고 인터넷을 시중에 나와 있는 가장 빠른 스피드로 업그레이드 하더라도 아직은 픽사 내에서 운영할 때만큼 부드럽진 못합니다. 그리고 픽사에서 송출하는 디스플레이 정보양의 제한 때문에 듀얼 모니터도 사용하지 못하고 있고, 제로 클라이언트의 또 하나의 단점인 포케이 디스플레이를 서포트하고 있지 못하고 있습니다. 결국 창고에 넣어두었던 천팔십 피 해상도의 이십삼 인치 구형 델 모니터 하나로 벌써 구 주가량 일을 했는데, 듀얼 모니터를 사용하지 못하는 것도 작업 속도 하락에 큰 영향 중 하나인 것 같습니다. 제가 요즘 같은 시대에 포케이도 지원하지 않는 녀석이라고 너무 안 좋은 점만 부각시킨 것 같은데, 현재 아마존 기준가로 씨피유 가격만 일억 오천만 원이 넘으니 개개인이 엄청난 컴퓨팅 파워를 이 녀석을 통해 부여받고 있는 것은 사실인 것 같네요. 키보드는 육 년 전에 Alienware gaming 컴퓨터를 살 때 받았던 번들 키보드, 그리고 마우스는 몇 번 언급한 적이 있었던 Evoluent의 버티컬 마우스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 녀석은 팔 년째 사용하고 있어서 군데군데 노동의 흔적이 남아있는 건 어쩔 수 없네요.
언뜻 보면 비싸 보이는 이 원목 테이블은 아마존에서 개인이 제작해서 판매하던 것이라 약 백칠십 불에 구매했습니다. 다만 개인이 주문을 받으면 생산하던 것이라 배송까지 거의 두 달이 걸렸고 자세히 보면 디테일이 많이 부족한 녀석인데 대신 무식하게 튼튼한 녀석이라 잘 쓰고 있습니다. 의자가 홈 오피스 가구 중 가장 비싼 녀석일 것 같은데 오피스 의자로 잘 알려진 허먼 밀러의 의자인데 약간 구형이라 현재는 한 육십만 원 정도에 판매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장시간 앉아서 작업해야 되는 경우 의자는 꼭 투자하시라고 하고 싶습니다. 일, 이 년도 아니고 저도 어느새 이천오 년도에 학부를 졸업하고 일해온 지 한 십오 년이 돼가다 보니까 주변에 허리 통증이나 손목 터널 증후군으로 고통받으시는 분들을 정말 많이 봐왔는데 당연히 바른 자세, 운동도 중요하지만 장시간 앉아있을 때 몸을 잘 서포트할 수 있는 의자도 정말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제로 클라이언트에는 웹캠을 설치하기도 까다롭고 마이크 설치도 복잡해서 대부분의 줌 미팅이나 일 관련된 채팅을 위한 슬랙, 그리고 이메일은 제 개인 컴퓨터인 맥북 프로 십육 인치를 통해서 하고 있습니다. 사실 이 녀석이 하루 종일 일을 가장 많이 하는 녀석이라 볼 수 있습니다. 회사 업무가 끝나도 이 녀석으로 유튜브 편집도 하고 글도 쓰고 하기 때문입니다. 키보드는 Logitech 맥용 무선 키보드를 사용하고 있는데 나온 지 꽤 된 모델임에도 아직까지도 최고의 편의성을 제공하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 편의성의 구할은 이 빛을 이용한 자동 충전 시스템 덕분이라고 생각하는데 아무리 수개월에 한 번씩이지만 배터리를 갈아 껴줘야 되는 무선 키보드나 충전식 키보드는 언제 꺼질지 모른다는 은근한 스트레스를 주는 건 사실인 것 같습니다. 이 녀석은 사용 후 전원만 꺼두시면 실내 전등빛으로도 충분한 충전이 자동으로 되기 때문에 약 일 년 반 정도 사용하면서 한 번도 전원 부족을 느낀 적이 없었습니다. 맥북의 키감보다는 훨씬 부드러우면서 조용해서 기계식 키보드에 확실하면서 경쾌한 키감을 좋아하시는 분들에게는 취향이 아닐지 모르겠지만 대부분의 일반 유저에게는 추천할 만한 제품인 것 같습니다. 마우스는 아까 Alienware 키보드와 같이 딸려왔던 번들 마우스를 쓰고 있습니다. 그러고 보니 애플, Logitech, Alienware의 조합이라니 뭔가 끔찍한 혼종 같은 느낌이기도 하네요. 아참, 그리고 여러분과 한 달에 한 번씩 진행하는 유튜브 라이브나 얼마 전에 진행한 이오 채널과의 인터뷰를 진행할 때도 그냥 맥북 웹캠을 사용하는 경우가 많은데 아무래도 아이들이 잠든 이후에 진행하는 경우가 많아서 이렇게 작은 웹캠용 라이트도 하나 부착했습니다. 겉 표면에 자국이 안 남게 탈부착이 가능하고 유에스비로 충전되는 이 작은 라이트는 총 네 가지 밝기로 조절되고 이렇게 빛을 조금 소프트하게 바꿔줄 수 있는 두 가지 종류의 커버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방에 빛이 별로 안 좋은데 화상회의가 많아서 고민이다 하시는 분들은 한 번씩 고민해 보시는 것도 좋은 것 같습니다. 한 시간 이십 분 정도 진행됐던 저번 라이브 방송 때도 중간 밝기 정도로 사용했었는데 한 시간 이십 분 정도 시간은 충분히 광량 변화 없이 유지되었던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재택근무에 사용하는 맥북 에어가 하나 있는데 이건 회사에서 제공해준 랩탑입니다. 이 녀석은 딱 한 가지 용도로만 사용하고 있습니다. 저희 부서 특성상 editing 부서와 소통하고 감독과 editing 미팅을 많이 들어가야 되는데 전문 editing tool인 아비드를 시간차 없이 실시간에 플레이되도록 하는 프로그램이 이 랩탑에 깔려 있습니다. editing 미팅을 할 때면 맥북 에어를 통해선 아비드 화면을 확인하고 맥북 프로에서는 줌을 사용하고 그리고 제로 클라이언트를 통해서는 실제 우리가 사용하는 쓰리디 프로그램을 띄워놓고 진행하는 바람에 꽤 번잡스럽고 두세 시간 editing 미팅을 마치고 나면 진이 다 빠진 느낌이 들곤 합니다. 사실 실제 editing room에서 종이에 그림을 그리고 제스처를 써가면서 소통하면 이보다 절반 이하의 시간으로 끝날 미팅들을 훨씬 많은 시간을 사용하고 있는 것 같아 재택근무의 단점인 건 분명한 것 같습니다. 미국에서는 실직자가 무려 삼천만 명 이상 나오고 있는 요즘 시국에 이렇게라도 계속 프로젝트를 이어갈 수 있는 것에 감사하고 있고 가족과 주변 사람들 중에서 아직 바이러스나 실직으로 고통받는 이가 없어서 불만을 이야기하는 건 사치인 것 같은 상황이긴 하지만 여전히 아침에 픽사 정문을 운전해서 들어가고 무거운 스티브 잡스 빌딩 문을 당겨서 edit room으로 들어가서 지나치는 사람들과 가볍게 인사한 뒤 커피 한 잔과 물 한 잔을 들고 오피스에 올라가 오늘의 노동요를 조심스럽게 고르고 완전히 작업에 집중할 수 있었던 그 작은 순간순간들이 그리워지는 건 어쩔 수 없는 것 같습니다. 앞에 보여드린 세팅만 보면 저 정도면 충분히 좋은 거 아닐까? 라는 생각이 드시는 분들도 분명히 있을 건데 보시다시피 학교를 안 가는 이런 꼬맹이들이 뒤에서 계속 얼쩡거리고 있기 때문에 그렇게 근사한 근무 환경은 아닙니다. 이 순간도 일, 이 년 지나면 그때 그런 적이 있었지 하면서 추억할 날이 올 건 분명하지만 그 전까지 Skim On West 구독자 여러분 모두 건강에 관한 한 끝까지 방심하지 말고 힘든 시기 이겨나갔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전 다음 에피소드에서 또 다른 이야기로 돌아오겠습니다. Skim On West의 션킴이었습니다.